인터넷 가입하면 최대 70만원! 70만원? 저희는 100만원 드립니다. 135만원. 인터넷 가입하면 무슨 사은품을 그렇게 많이 주는지 광고 보고 의심하셨던 적 많으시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만원, 135만원은 MSG가 많이 쳐진 거고요. 휴대폰 통신사와 요금제, 그러니까 유심을 동시에 바꾼다던가 정수기 같은 렌탈 제품을 같이 선택하셨을 때 현실적으로 최대 70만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백메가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휴대폰 통신사를 변경하는 겁니다. 왜? 인터넷 통신사는 휴대폰 통신사 따라가는 게 정석이라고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인터넷과 휴대폰을 같은 통신사로 묶으면 결합 할인까지 받을 수 있어서 요금이 절약되기 때문인데, 이 결합 할인이 놓치면 상당히 아까운 혜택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인터넷을 가입하실 때 휴대폰 통신사까지 같이 이동을 하는 거죠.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휴대폰 통신사를 변경하는 과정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아마 유심을 직접 교체해야 한다는 번거로움 때문일 텐데 누구나 정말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SK, KT, LG U+ 모두 진행 과정은 비슷합니다. 유심은 택배로 발송이 됩니다. 유심을 받았다면 기존 유심 그대로 꽂은 채 백메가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이후 상담원분께 유심 개통 신청을 한다고 말씀해 주시면요. 30분에서 4시간 이내에 번호 이동 사전 동의 문자가 갑니다. 문자의 URL을 클릭하셔서 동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KT와 LG의 경우 문자 발송 후 10분 이내에 동의가 완료되지 않으면 시스템에서 자동 동의 처리됩니다. 동의 후 약 30분에서 1시간 이내에 휴대폰 상단에 서비스 없음 표시가 뜨고요. 바로 지금부터 새로 받은 유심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유심은 반드시 유심 트레이 모양에 맞춰서 끼워주셔야만 정상적으로 인식됩니다. 유심을 제대로 장착하셨다면 휴대폰 전원을 1, 2회 정도 껐다 켜주시면 되는데요. 6번 과정까지 완료되면 백메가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셔서 개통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끝나요. 최종적으로 서비스 없음으로 표시되었던 휴대폰 상단에 가입한 통신사 명칭이 뜨면 문제없이 변경이 됐다는 뜻입니다. 생각보다 더 간단하죠. 전산이 처리될 때 걸리는 시간만 조금 걸릴 뿐이지 변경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휴대폰 유심 변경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사은품을 넉넉하게 받고 싶다던가, 재약정보다 신규 가입 혜택이 더 좋다던가, 6만원대 이상의 고가 휴대폰 요금제를 사용 중이시다던가, KT로 인터넷에 가입할 예정인데 휴대폰 통신사가 KT가 아니라던가, 이런 분들은 새로운 인터넷에 가입하실 때 유심까지 같이 변경하시면 인터넷과 휴대폰 요금 모두 절약할 수 있습니다. 유심 교체나 인터넷 가입에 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내게 딱 맞는 맞춤형 상담을 원하신다면 꼭 백메가를 찾아주세요. 백메가는 자칭 타칭 요금 할인 고수들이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